요즘에 공항에 가면은 발 디딜 틈이 없다고 해요. 프랑스 작가 라브니엘은 세상의 언어 가운데 두 마디만 남긴다면 하나는 사랑이고 하나는 여행이다, 이런 말을 하기도 했죠. 그만큼 여행이란 우리 삶에 굉장히 큰 활력이 됩니다. 그런데 여행은 반드시 목적지가 있어야 해요. 목적지가 없다면 그것은 여행이 아니라 방황에 불과하겠죠. 우리 인생도 종종 여행에 비유되곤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 인생이 여행이라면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인생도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분명한 목적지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사람은 누구나 인생의 종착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늦을 때는 정말 인생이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생각되어지기도 하지만 삶의 여정을 돌아보면 인생은 참 잠깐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짧은 인생을 살면서도 도대체 내가 이 땅에 왜 태어나서 무엇을 위해 살다가 어디를 향해 가는지 방황하는 것처럼 살아가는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것 먹고 좋은 집에 살고 출세를 한다고 해도 그런 인생은 언젠가는 아침 이슬처럼 사라지고 마는 날들을 위해 달려가는 허무한 인생일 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죽음도 영원한 영광의 나라로 들어가는 하나의 과정일 뿐입니다. 그래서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의미 있는 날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열두 명의 학생들이 세례를 받았는데 이 세례의식은 우리 기독교 의식 가운데 일종의 죽음에 대한 예행 연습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편의상 위에서 물을 뿌리는 방식으로 세례를 진행하기도 하지만 예수님 당시 세례는 강가에 가서 완전히 몸을 물에 잠기게 하는 침례의 방식으로 진행했던 거예요. 물속에 몸이 다 잠기는 것은 나의 옛사람은 죽었다는 뜻입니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르고 죄 가운데 살아온 인생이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가 다시 물에서 나올 때 푸 하고 숨을 내쉬는 것처럼 내가 이제는 주님과 함께 살아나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이처럼 세례는 이제 나는 예수님과 함께 살겠다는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오늘 세례 받으신 여러분 모두에게, 또한 이 자리에 증인된 여러분 모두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이후에 기록된 이야기인데, 그 중에서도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 중에 누가복음에만 기록된 독특한 사건이에요. 어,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면요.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기서 그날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인데 십사 절에 나오는 이 모든 된 일은 뭘까요? 앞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를 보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로부터 예수님이 무덤을 깨뜨리시고 부활하셨다. 이 들은 내용을 가리킨다고 말할 수 있어요. 새벽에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은 무덤에 돌이 굴려져 있고 무덤 안이 비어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그때 천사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전해준 거예요. 그런데 사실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이야기는 제자들이 이때 처음에 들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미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인자가, 여기서 인자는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는데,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고, 또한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내가 잡혀가서 죽게 될 거야. 그러나 부활할 거야. 말씀하신 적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천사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은 여인들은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 말씀들을 생각해내고 서둘러 숨어있는 열한 사도들과 다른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알려주지요. 그 내용이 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어요. 하지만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장 십일 절을 보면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 들려 믿지 아니하나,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허탄으로 번역된 레로스라는 말은요, 어리석은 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때로는 당시에 과대망상증을 나타내는 의학적인 용어로 함께 사용됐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여인들의 말을 믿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야, 너희들 예수님 너무나 보고 싶어서 지금 망상증에 걸린 거야.
환자 취급을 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오는 두 명의 제자들은 사도로 불리게 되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한 명은 아니었지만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을 가까이 따르던 사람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그들 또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여자들이 전한 소식을 허튼 소리 정도로 여기고 자기들이 예전에 살던 엠마오라는 마을로 돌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나 요한 같은 수제자들, 유명하고 잘 알려진 제자들에게 찾아간 게 아니라 이렇게 이름도 잘 알려지지 않고 낙심한 모습으로 엠마오를 향해 가고 있던 제자들에게 왜 나타나셨을까요? 왜 그들을 먼저 찾아가셨냐는 거예요. 부활을 믿지 못하고 낙심한 채 사명의 자리를 떠나고 있던 그들에게 다시 소망을 주시고 돌이키게 하시려고 그들을 찾아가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의 심정은 지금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은 화려하고 드러난 사람, 나는 아무 걱정 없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드러나지 않고 약할지라도 마음속에 주님의 도우심을 갈망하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곁에서 가까이 섬기던 제자들이었다면 당연히 예수님이 자기 길동무가 되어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면 한눈에 알아봐야 할 거 아니에요. 하지만 본문 십오 절 이하를 보면요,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제자들이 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물론 예수님이 너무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부활하셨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누가는 그 원인에 대해서 그들의 눈이 가려졌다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들은 부활을 상상조차 하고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낙심한 상태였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기들의 길에 길동무가 되어 찾아오셨어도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먼저 말을 거세요. 십칠 절을 보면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두 명의 제자 중 한 사람의 이름이 글로바였다고 십팔 절에서는 밝히고 있지요. 이 글로바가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한데요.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스톱.
누구의 아내? 글로바의 아내. 이 마리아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요한의 형제가 아닌 작은 야고보라고 불리우는 야고보의 어머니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글로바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하나였던 동명이인 야고보의 아버지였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그런데 너희가 길에서 무슨 얘기를 하면서 오고 있었어? 예수님이 이렇게 물어본 질문에 대해서 글로바가 대답을 하는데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에 기록된 그의 말을 요약해 보면요, 예수님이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잡혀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이 지났는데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말을 전해 들었지만 우리가 그걸 믿을 수는 없어. 큰일 났다. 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하는 것은 이십일 절을 보면요, 우리는 이 사람이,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예수님이 지금 어떻게 됐는지 몰라서 너무나 실망스러운데 우리는 사실 예수님이 우리 이스라엘을 속량, 구원해 줄 능력의 메시아라고 바라고 있었는데 이제 다 틀렸어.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글로바를 비롯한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할 뿐만 아니라 여전히 낙심하고 있었냐는 거예요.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싶었어요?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가 되어주시기를 바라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으면서도 예수님이 장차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할 것을 말씀하시니까 에이, 절대 그렇게 하시지 마세요. 말리고 나서잖아요. 왜였을까요? 제자들이 믿으려고 했던 메시아는 자기들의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뿐만 아니라 절대로 남에게 무능력하게 짓밟히거나 무시당하지 않는, 그야말로 자기 발 아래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을 다 꿇어앉힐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존재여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너무나 무기력하게. 이런 실망감들로 인해서 그들의 육신은 물론 영적인 눈이 가려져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고도 알아보지 못했다고 오늘 누가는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윽고 예수님이 두 제자를 향해서 이십오 절을 보면요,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영어 성경에는 이 구절이 How foolish you are, how foolish you are, 아, 이 바보 같은 사람들아, 이런 바보 같은 사람들아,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심정, 그 답답한 심정을 더 잘 드러내는지 몰라요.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두 제자들의 생각이 너무나 어리석고 잘못됐다고 지적하신 거예요. 그들이 이렇게 바보 같은 생각을 하게 되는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마음에 더디 믿었기 때문이에요. 이 더디란 말은 우둔하고 이해나 행동이 느리다는 뜻이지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더딘 분들이 있어요. 오랜 시간 동안 교회에 다니고 신앙생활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영적 아이에서 영적 청년이 되고 영적 청년에서 영적 부모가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분들이 있다고요. 여러분, 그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그 이유가. 물론 열심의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열심히 믿지 않아서. 하지만 신앙의 성장이 더디거나 없는 근본적인 이유는 열심의 문제가 아니라 말씀대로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세요. 지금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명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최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열한 명의 제자들, 가룟 유다가 없으니까 열한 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미 부활에 대해 수차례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 같아요. 우리는 흔히 확실한 증거 보여주면 믿겠다, 하나님 보여주면 믿겠다, 이런 말들을 하곤 해요. 지금 내가 믿음이 없는 이유가 뭔가 확실한 객관적인 증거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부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확실한 증거가 없어서, 증거가 없어서 믿지 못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한번 이 복음서에 나타난 내용을 잘 생각해 보세요. 죽은 예수님이 무덤에 누워 계셔야 하는데 사라졌어요. 이 팔레스틴 지역의 무덤은 우리처럼 땅을 파서 매장하는 게 아니라 굴을 파서 시신을 집어넣고 커다란 돌을 굴려서 입구를 막는 형식으로 장사를 진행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 돌문이 저절로 굴러가서 로마 병사들이 무서워서 도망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여인들은 영적인 존재인 천사들을 만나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해 들었고요. 심지어 부활하신 예수님이 문을 열지도 않았는데 제자들이 있는 곳에 나타나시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어요? 그런데도 그들은 그거를 듣고 보고도 믿지 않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릴 적에 친구들과 공이 안 보일 때까지 축구를 하다 보면 엄마들이 밥 먹으라고 부르잖아요. 그럼 이제 빨리 승부를 결정짓기 위해서 승부차기를 할 때가 간혹 있습니다. 그러면 공을 딱 정성스럽게 놓으면 뒤에 친구들이 팔짱 끼고 한마디씩 하죠. 어, 믿는다. 믿는다. 그럼 여기서 믿는다는 게 솔직히 객관적으로 이 친구를 믿는다는 거예요. 그것보다는 내가 우리가 공을 집어넣어서 이기는 걸 믿고 싶겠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와 비슷하게 자기의 견해나 주장에 도움이 되는 정보만 선택적으로 취하고 믿고 싶지 않은 정보는 일부러 외면하는 성향을 심리학에서는 확증 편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사회의 양극화 현상이 심화된 데에는 이런 이유가 있는 거예요. 특히 개인 성향을 맞춘 알고리즘이 발달한 유튜브나 구글 같은 에스엔에스에서는요, 정확하고 객관적인 사실 여부와 상관없이 내가 검색하고 찾는 것 위주의 결과물들만 모아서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내가 믿고 있는 게 정말 맞아. 정보를 그것만 보니까 정말 이걸 믿을 만해. 이 양극화를 가속시키고 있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어쩌면 예수님이 그렇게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부활을 믿으려고 하지 않는 제자들에게도 이런 마음이 있었는지도 몰라요. 심지어 부활한 예수님이 부활한 몸으로 사십 일 동안 그들과 함께 계시다가 승천하시기 위해서 감람산에 가셨는데 그 순간에조차도 의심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부활을 믿으려고 하지 않은 현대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기도 하고 직간접적으로 알고 있던 당시 사람들 중에도, 그들조차 중에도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성경은 이런 사실에 대해서 가감없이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걸까요? 우리가 어떤 사실을 믿지 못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어쩌면 증거가 부족해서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끝까지 믿고 싶은 바람을 믿으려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래도록 신앙이 자라지 않고 어쩌면 더디 믿는 믿음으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부활을 믿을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이 땅에서 여행이 끝나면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영원의 때가 있다는 것을 믿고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살 수가 있을까요? 오늘 말씀 속에 답이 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두 명의 제자들에게 야, come on, 가까이 와서 봐. 내가 부활한 예수야. 나를 봐. 나를 보고 믿어. 이러면 될 것 같은데 간단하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이십육 절 이하를 보면요, 이런 말씀을 하시죠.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말씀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켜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천 년 전 예수님의 부활을 더디 믿었던 제자들이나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르지 않아요. 부활이란 어떤 객관적인 증거를 봐야 믿어지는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믿을 때 비로소 내 안에 살아 역사하는 믿음의 고백이 된다는 거예요. 문제는, 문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도 의심했는데 어떻게 성경 말씀 믿고 믿을 수가 있겠냐는 거겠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을 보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라고 말하지요. 비록 성경이 성경의 기자들, 기록한 사람들, 사람들 손에 의해 기록되었지만 그것을 기록할 수 있도록 그 사람 마음속에 감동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깨달음을 주신 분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원래 저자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사람이 쓴 거 알고 있지만 하나님이 저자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이 하시는 두 가지 일이 뭐예요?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말씀은 우리가 억지로 노력하거나 연구한다고 해서 믿어질 수 있는 말씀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이천 년 전에 우리와 문화와 언어가 다르고 그것도 자기 제자에게 배반당해서 잔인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가 어떻게 나의 주님이시라고 우리가 이 시대에 눈물로 고백할 수 있습니까? 이거 미친 사람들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가능합니까 이게? 이성으로 설명이 되는 얘기예요? 그러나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그 말씀이 사실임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서 그 사랑이 내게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생각나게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경의 진정한 저자인 성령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실 때 우리는 말씀이 깨달아지고 부활도 믿고 부활의 능력대로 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다 읽지는 않았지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을 보면요, 그들이 예수님이 말씀을 이렇게 쭉 설명해 주신 것을 듣고 이렇게 말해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였냐. 이 고백을 해요. 성령이 이 땅에 예수님과 사역을 교체하러 오시기 전에 예수님이 부활의 몸으로 그 말씀을 풀어서 가르쳐 주셨을 때 그들의 가리었던 눈이 밝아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게 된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이 성경 말씀이 깨달아지도록 도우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도 부활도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 부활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영혼의 때에 소망이 없는 사람들, 미련하고 더디 믿는 사람들에게 어떤 환상, 신비한 능력, 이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제자들은 그거 보고도 믿지 못했다니까요. 오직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과 그 말씀이 믿어지도록 역사하시는 성령의 도우심이 있을 때 우리는 부활을 믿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부활절은 예수님의 부활로 시작해서 성도의 부활로 끝납니다. 따라서 우리는 두 개의 부활, 곧 예수님의 부활과 나의 부활 사이에 현재를 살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이 주는 믿음의 능력을 가지고 나의 부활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말은 독일의 복음주의 신학자인 에릭 사우어가 한 말이에요. 우리가 부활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아주 신학적으로, 성경적으로 간단하지만 정확하게 표현한 이야기겠죠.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처럼 부활을 믿는 사람들에게 죽음이란 끝이 아니라 과정일 뿐이에요. 성경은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롱펠로우의 시처럼 지금도 일 초 일 초 죽음을 향해 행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죽음의 강 너머 존재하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사십니까? 아니면 죽으면 모두 끝난다는 목적지가 없는 방황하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하신 예수님 말씀을 붙들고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 부활의 삶, 진정한 소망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